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아주 특별한 주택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주택은요, 전원주택 잡지에 표지 모델로도 실렸던 그런 노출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전철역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로 아주 가깝고, 앞쪽에 산풍광 강조망, 그 다음에 자전거도로 바로 앞에서 이용하기 좋고, 전철역도 걸어갈 수 있을 정도, 육 번 국도에서도 차량 한 이 분 정도면 진출입이 가능한 그런 주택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주택인데요. 자, 특이하게 일 층은 그 필로티 구조로 해서 앞쪽에 모던하게 길쭉하게, 어, 뽑아내고요. 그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자리는 그 이 층에서 나올 수 있는 테라스에서 본 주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주택의 전체 면적은요, 사백팔십육 평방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백사십칠 평인데 그 중에 도로 지분이 한 이십 평 정도 들어 있고요. 이 도로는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넓은 그런 도로로 되어 있어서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한 그런 단지, 고급 단지가 되겠고요. 어, 주택의 평수는 백팔십일 점 일 평방미터로 오십오 평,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상수도가 들어오는 곳이고 하수처리가 되어 있어서 정화조 없이 바로 직관으로 내보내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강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곳이고, 자, 이 앞쪽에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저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부분은 철도용지입니다. 국유지인데 그대로 텃밭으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마당은 아담하게 소나무와, 어, 측백들 이렇게 해서 주목나무 이렇게 해서 마당, 잔디마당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이 층으로 들어가서 안내를 드릴 텐데, 어, 엘피지 가스로 난방을 하는 주택이고요. 어, 이 층에 방이 세 개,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일 층에는 거실, 주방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일 안쪽에 있는 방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이 방은 아주 고급 한샘 붙박이장으로, 어, 붙박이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강이 보이는 산풍광, 강풍광이 이제 어우러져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한 중간 정도 방 크기가 되겠고요. 어, 이제 가운데 있는 방, 이제 서재 정도로 이용하면 좋을, 앞에 복도가 있어서 뒤쪽으로만 이렇게 산풍광을 볼 수 있는 그런 방이네요. 자, 뭐 서재나 옷방 정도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어, 방인데, 면적은 침실로 사용해도 괜찮을 만한 그런 면적의 방입니다. 자, 이 층에서 올라오는 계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화장실은, 어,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도 있고 이렇게 널찍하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인데요. 이제 가장 넓은 방이 되겠고, 이쪽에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문이 되어 있어서 테라스를 열고 나가면 이렇게 강조망, 저 양평 시내까지 상당히 되어 있고, 저쪽에 보시면 자전거를 타고 내려오는 자전거 도로도 바로 앞에 있어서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풍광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제 안방으로 사용할 만큼 이제 가장, 어, 이 주택에서는 가장 여기에 드레스룸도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붙박이가 없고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방입니다.
큰 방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은 방이 세 개, 욕실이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일 층도 보면 그 넓게 현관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되어 있고, 어, 화장실 앞쪽에 이렇게 칸막이도, 어, 블럭으로 해서 예쁘게 칸막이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 일 층 화장실입니다. 일 층 화장실은 간단하게 뭐 이제 샤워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면적은, 어, 상당히 넓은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마련이 되어 있고, 약간 회랑식의 느낌을 준 그런 주택이고요. 이렇게 주방 쪽에 그 칸막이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어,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일자형인데요. 어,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 식탁을 놓더라도 작업 공간 충분히 여유로운 그런 주방이고요. 인덕션으로 취사를 하게 되어 있고요.
자, 주방 옆쪽으로 만들어진 다용도실인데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어, 자, 뭐 세탁기 전부 놓고도 면적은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은 주방하고 이렇게 단차를 만들어서 이제 분리형으로 해서 이렇게 거실을 만들었는데, 거실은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뭐 티비 놓고 뒤에 소파 놓고도 이 정도 공간이니까, 어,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 천장은 예쁘게 타공판으로, 타공판 원목으로 해서 다운라이트를 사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처리했습니다. 거실 공간 이렇게 해서 마당으로 직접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또 큰 통창도 만들어져 있어서 개방감은 상당히 좋고, 남쪽으로 해서 가로로 고창이 만들어져 있어서 하루 종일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이 주택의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이 주택의 가격 칠억 오천입니다. 외부 이제 나가서 또 한번 촬영을 하면서 안내를 드릴 텐데요. 어, 칠억 오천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요. 외부로 나가서 또 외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안내 드리고 이제 외부로 나왔습니다. 지금 포장이 돼 있는 자리는 주차 공간인데요. 이 자체로도 뭐 한 세 대 정도 될 수도 있고, 손님이 많이 오시면 잔디밭을 이용한다면 한 다섯 대, 여섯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들어오면서 정면으로, 어, 예쁜 수형이 좋은 소나무 한 그루가 이 집이 시그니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필로티 구조로 해서 그 이 층을 이렇게 올려놓고 아래쪽 공간을 만들어서 독특한, 어, 주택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렇게 차를 한 대를 대고도 옆으로 충분히 여유가 있어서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필로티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한다거나 저렇게 농사를 지어서 작업하는 공간, 비가 와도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요 잔디마당과 꽃들, 그 다음에 이제 주목 이렇게 해서 이제 조경이 어울려져 있고요. 보시면 송판 노출 콘크리트로 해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주택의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 아래쪽에 비밀 공간이 있는데요. 저게 이제 철도 여유부지입니다. 이 철도 여유부지를 이용해서 자전거 도로와 어, 이렇게 이제 철도 여유부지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이 철도 여유부지에 상당히 넓은 텃밭을 만들어서 이용을 하고 계시고, 배추, 무, 깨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공짜 땅이기 때문에 어, 마당은 그대로 이용하시고 텃밭은 여기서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 앞쪽에 저렇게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저희가 육번국도입니다. 육번국도에서 상당히 가까운 어, 접근성을 가지고 있고요. 양평군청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고요. 오빈전철역은 일 점 사 킬로미터, 자전거 도로와 버스 정류장은 한 이백 미터 정도로 상당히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상당히 좋은 곳이고요. 서울 기준으로 잠실역까지도 사십삼 점 삼, 사십삼 점 팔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도 좋고, 성남시청 기준 사십육 점 이 킬로미터, 하남 스타필드까지는 이십육 점 칠 킬로미터로 상당히, 어, 접근이 좋은 그런 위치의 주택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양평엔에서 소개드린 주택은요, 노출 콘크리트로 상당히 고급스럽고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콘크리트 전원주택, 매매가 칠억 오천 주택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 이 주택은 건축잡지 표지 모델로도 나왔을 정도로 잘 지어진 그런 주택이니까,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함께 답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조망 가능하고 생활 편의시설 좋고 서울 접근성까지도 상당히 좋은 고급 전원주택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드렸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양평입니다.